자, 오늘은 양하영 씨의 80년 7080 전형적인 곡이죠. 촛불 켜는 밤, 3핑거링 곡인데 한번 강좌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강좌하기에 앞서서 앞부분을 좀 들어보고 또 강좌를 또 계속 진행합니다. 앞부분. 나 이 밤 그대 잊지 못해 촛불을 켭니다. 내 창가에 예쁜 촛불을 그대 보시나요? 안개 낀 밤 나는 그대 그리워 촛불을 켭니다. 지쳐버린 내 마음을 그대 아시나요? 그대 향한 나의 사랑, 내 나이 너무 어려서 그대 웃음 바람 따라 바람 따라 지나갔나요? 목소리로 부르며 그대 오시나요? 내 두 눈에 눈물 고이면 그대 오시나요?
그래서 앞부분만 한번 1절이죠. 1절 들어보고 또 한번 그대로 이제 노래는 반복을 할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들어봤고, 자, 강좌를 한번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강좌 계속해서 진행해 볼게요. 전형적인 3핑거링 곡이죠. 3핑거링 곡인데 양하영 씨가 초창기 시절에 부른 곡이라 그런지 굉장히 힘이 넘치고 그렇죠. 그렇습니다. 또, 자, 뭐 3핑거링 제일 기본적인 거 뭐 다 아실 텐데, R 3 2 4 1 3 2 R 3 2 4 1 3 2, 한마디에 두 번 치는 거죠. 그래서 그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A, intro A 파트, A 다시 파트 나머지 전부 전체는 이 3핑거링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3핑거링 연습을 좀 부단하게 하셔야지 이런 노래 좀 편하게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또 B 파트가 이제 좀 다르죠. 3핑거링 그 정도로만 제가 설명하면 될 것 같네요. 자, B 파트는 strum이 나오는데 거기 제가 주법표에 그려놨죠. 짠, 짜까, 짜까, 빤. P라고 퍼커션 효과가 나죠. 여기서 이제 원곡은 자세히 들어보시면은 드럼의 rim shot이라고 그렇죠. 이런 표현은 <laughs> 일본 표현인데 와꾸라고 스네어의 테두리하고 북하고 같이 동시에 빡 빡 치는 거거든요. 그럼 소리도 굉장히 크게 나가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게 조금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거기 B 파트 G로 할 때 짠, 짜가, 짜가, 짠. 또 이제 한마디에 코드가 두 개 나오니까 짠, 짜가, 짜가, 짠 이렇게 되죠. 짠, 짜가, 짜가, 짠, 짠, 짜가, 짜가, 짠. 이런 부분을 마지막에 짠, 짜가, 짜가, 빵 퍼쿠션, 저는 그렇게 바디치기 그렇게 표기해놨죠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아주 좀 재밌을 것 같아요. 3핑거 곡에서는 그런 걸 잘 안 하는데, 자, 볼까요? 그럼 이걸 뭐 강하게 다른 데도 치는 케이스도 있겠습니다만은 제일 편하게 그렇게 그대 향한 나의 사랑 짜가짜가짜 내 나이 짠 짜가짜가짜. 저도 이게 몸에 습관적으로 배야 되는데 그렇게 B 파트는 8마디인데 이렇게 바디치기 이 부분 아이고 이런데 쳐도 괜찮겠네요. 그죠? 소리가 좀 다를 수가 있겠죠. 짠, 짜가짜.
뭐 이것도 괜찮나요? 본인이 하기 편한 대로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렇게 해주시면은 주법은 두 개가 다 끝났죠. 이것만 반복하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테크닉이 몇 군데 나옵니다. 테크닉이란 건 베이스 러닝도 나오고 사이음도 나오고 뭐 이렇게 퍼쿠션 또 넣는 부분도 나오는데, 퍼쿠션 넣는 부분은 제가 그냥 너무 공간이 기니까 그런 거 넣었거든요. 한번 볼까요? A 파트 두 번째 마디 E 마이너 R 3 2 4 1 3 2 B7 미파 샵 솔, 거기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, 네 군데 나오죠. A 파트 두 군데, 또 A 다시 파트 두 군데, 미파 솔을 미파 샵 이렇게 건너가서 베이스 러닝 넣으면은 훨씬 더 주법이 좀 고급져 보이죠. 그래서 거기에 나 이 밤 그댈 잊지 못해 3 2 4 1 빠빠빠 촛불을 켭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니까 그 두 마디하고 그 다음 마디만 연습을 좀 하시면 되죠. B7 잡고 5 3 2 4 1 3 2 2, 이제 E 마이너로 R 3 2 4 1 미빠빠 R 3 2 4 1까지는 치고 E 마이너 잡고 6 3 2 4 1 미파샵 미파솔 3 이렇게 간다는 거죠. 다 똑같죠? 밑에랑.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되고, A 파트 마지막 여덟 번째 마디 보시나요? 너무 밋밋하니까 hammering 한번 넣었죠. Hammering은 E 마이너니까 5번이나 4번 줄로 치는데 뭐 편한 걸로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도돌이 돌아와서 이제 B 파트. B 파트에도 거기도 뭐 퍼커션 넣는 거 두 박을 넣으라고 제가 한번 넣어놨거든요. 마지막 마디, 여덟 번째 마디. 바람 따라 지나간 날 짠 짜가자가자 두 박 하나 둘이니까 뭐 편한 대로, 정 이것도 안 되겠으면 하나 둘 뭐 이런 거라도 넣어도 상관이 없는데, 거기 퍼커션을 자꾸 이게 기타로 퍼커션 넣는 효과를 내는 걸 쉬운 것부터라도 연습을 좀 하시라 하는 차원에서 제가 여기다 접어 넣었거든요. B7 잘 때 짠 짜가자가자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는 그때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죠. 거기 두 박은 본인이 알아서 연습을 해보세요. 그러니까 B7 할 때 짠 짜가자 짠 짜가자가 빡 따다다따따따따따 뭐 이런 거 넣어도 되고 따다따다따 따다따다따다따다따 두 번 해도 되고, 본인 느낌대로 두 박을 해가지고 이 통기타 퍼커션을 연습을 좀 해보세요. 뭐 물론 이건 실용음악 전공하는 사람들은 아주 기가 막히게 잘하는데 우리는 뭐 그런 것까지는 바라는 <laughs> 단계까지는 아니지만 제일 기본적인 거 그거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간주 마지막에 또 하나 이거 테크닉이 나오거든요. 간주 마지막에 B7 나오고 E 마이너 간주 마지막 마디 세뇨 가기 전에, 그러니까 거기는 어떻게 됐나, E 마이너 잡고 짜자 으짠 짜자 짠 거기도 퍼커션 넣을 수 있으면 짜자 짠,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B 파트로 넘어가죠. 그래서 퍼커션 넣을 수 있으면 넣으시고, 아니면 앞에만 하고 앞에 짜자 짠 셋 넷 셋 넷 이렇게 여백을 두도 괜찮을 것 같고. 근데 이 노래는 저는 뭐 아까 뭐 원래 얘기했지만 다이나믹하게 3 fingering인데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이렇게 표현됐고 하니까 그런 것도 뭐 좀 다 넣었으면 좋겠어요. 뭐 이 훈련 차원에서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다시 돌아오면 제일 마지막에 코다로 떨어지죠. 거기 사이음이 하나가 나오는데, 사이음이 아니죠. 베이스 러닝이 나옵니다. 두 번째. 촛불 켜는 밤에 R 3 2 4 1 3 2 레미 레 시 라 솔 미 그대 오시나요. 이렇게 끝날 거거든요. 거기 보시면 레미 레 레미 갈 때 해메리 라 솔 미 레미 레 시 라 솔 라 솔 미 해도 되고, 그 박자 안에서 두 박이니까 두 박은 보내죠. 두 박은 보내고 그대 오시나요. 9으로 엔딩. 3 fingering 곡으로도 연습도 좀 많이 하시면서 자연스럽게 하면은 굉장히 좀 좋은 레파토리가 될 것 같아요. 자, 부단하게 연습하셔야죠, 뭐 이거는. 그죠? 3 fingering 곡, 좋은 곡 이렇게 한번 또 공부해서 레파토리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강의 듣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어요.